첫째 발표자는 디지털 시대의 한국 불교의 중흥 방안에 대한 연구로서 발표자가 대구한의대 장호경 교수입니다.
네, 어, 반갑습니다. 대구한의대학교 장호경입니다. 네, 제가 발표할 주제는 디지털 시대 한국 불교의 중흥 방안인데요. 지금 한국의 가장 큰 메가 트렌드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사 차 산업혁명, 그게 이제 디지털을 의미하는데요. 하나는 사 차 산업혁명이고 또 하나는 고령화입니다. 하나는 우리가 열심히 쫓아가야 되고, 하나는 고령화 인구를 어떻게 대응하고 활용할 거냐 이런 건데, 저는 첫 번째 디지털 문제에 대해서 연구를 하고 그 디지털 시대에 한국 불교가 어떻게 하면은 중흥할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를 했습니다. 어, 연구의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에, 예, 유발 하라리가 사피엔스라는 책에서 보면은 현생 인류가 한 십만 년쯤 됐다고 해요. 십만 년 전에 인류가 나타났는데 만 년 농업할 때까지는 많은 사람들의 수명이 짧고 빨리 어, 굶어서 돌아가셨다고 합니다. 그 십만 년 역사 중에서 인류가 좀 인류답게 산 게 겨우 오백 년 전입니다. 그 오백 년 전부터 과학과 기술이 발달해서 이제 한 삼백 년 전부터 어, 우리가 말하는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자, 최, 최근에 한국에서 산업화가 되면서 여기 자동차, 선박, 전자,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산업인데요. 어, 이것도 이제 그 새로운 시대에는 이미 함에 퇴물이 되어가는 또는 문제가 되어가는 그런 상황에 직면합니다. 그래서 십구 세기, 이십 세기까지 산업화가 되었다면 이제 이십일 세기에 새로운 산업의 형태가 나타납니다. 그게 이제 이천일 년에 존 호킨스라는 사람이 창조경제를 해야 된다. 그 창조경제라는 것은 지금까지 노동보다는 주로 상상에 의한 창의력이, 창의력이 모든 서비스업과 제조업 분야에 도입되어야 한다. 그래서 이제 이천일 년, 이십일 세기가 되어서 기존의 이십 세기하고 다른 산업의 형태로 새로운 흐름이 나타납니다. 자, 그래서 그걸 이제 이천십삼 년에 한국에서도 박근혜 정부에서 창조경제를 국정의 코드로 잡고 이제 상상과 도전, 혁신이 새로운 산업을 이루어야 한다 해서 한국에서 창조경제를 도입하기 시작합니다. 이천십사 년에 대구의 이 터가 제일모직터인데요. 결국 삼성의 에, 그 산업의 근본 터입니다. 그 제일모직의 창조경제 혁신센터를 해서 이제까지의 제조업 중심이 아니라 새로운 창의 융합적인 산업을 일으켜야 한다라고 해서 산업이 바뀌었습니다. 제가 왜 이 산업을 얘기하느냐면은 산업의 흐름을 보면은 결국 종교도 교육도 모두 그 산업의 흐름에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육 년에 우리가 알고 있는 제사 차 산업의 혁명이 시작되었다라고 다보스 포럼의 슈밥 회장이 선언합니다. 처음에 사 차 산업혁명이라는 말이 나올 때 그게 무슨 말인지 몰랐습니다. 무슨 전쟁이냐 뭐 이런 이야기도 있고, 그래서 이 책의 내용을 보면은 이제 사 차 산업의 혁명이 무엇이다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구체적인 표를 보면은, 어, 현생 인류가 한 십만 년쯤 됐지만은 그 과학과 기술이 발전한 게 한 오백 년 전, 그 다음에 산업이 크게 일어난 게 삼백 년 전, 삼백 년 전에 이 차 산업혁명, 기계화 혁명이 일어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백 년 전에 이 차 산업혁명, 전기혁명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한 육십 년 전에 삼 차 산업혁명, 전자가 일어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십일 세기 와서, 어, 결국은 사 차 산업혁명이 일어났다. 요걸 자세히 보면은 기계에서 전기로, 전기에서 전자로, 전자에서 아이씨티로, 이 아이씨티의 모든 기술이 사실은 디지털 기술입니다. 그 디지털 기술의 발전에 의해서 우리가 말하는 사 차 산업혁명의 로봇이니 드론이니 브이알, 에이알 하는 것이 나옵니다. 근데 이건 뭐냐? 결국 이제 속도가 점점 점점 빨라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십일 세기를 사 차 산업혁명의 시대다. 이 사 차 산업혁명이 결국은 어떤 혁명이냐? 바로 디지털 기술이 근본이 되는 디지털 혁명입니다. 그 디지털에서 기본이 되는 것이 우리가 센서인데요. 센서를 통해서 데이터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논리적으로 결정해서 인공지능이 되고, 그 인공지능에서 결국 우리가 원하는 지능화 사회가 되는 겁니다. 자, 그것을 이제 저장하고 클라우드, 그 다음에 송신하는 게 파이브지입니다. 그럼 사 차 산업의 핵심은 뭐냐? 이제까지 삼 차 산업의 핵심이 숙련된 노동력이었다면은 사 차 산업의 핵심은 창의력이고 바로 아이씨티 융합이다. 이걸 왜 불교, 어, 불자대에서 가져왔느냐? 지금부터 이제 그 이유를 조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어, 디지털은 지금까지에 다르게 초고속으로, 초대용량으로, 초정밀로, 초연결로, 초융합으로, 초지능으로 이루어진 산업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편리도 가져오지만 반대로 그 속도가 워낙 빨라서 세대 간의 격차가 단절되고 대화가 끊어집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제 더 많은 갈등과 더 많은 번뇌와 더 많은 우울증을 앓게 될 겁니다. 그래서 디지털 산업이 발전한 발전을 할수록 많은 사람들이 피곤해하고 많은 사람들이 더 갈등을 느끼는 사회가 될 것이다. 왜? 그 이유는 모든 것이 빨라지기 때문에 빠른 속도를 쫓아가는 사람과 쫓아가지 못하는 사람으로 나누어지기 때문에 갈-, 생활은 편리하지만은 갈등은 더 심화될 것이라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 또 디지털 중독, 십 대, 이십 대가 잠시라도 핸드폰을 두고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또 직장에서 일의 속도가 빨라집니다. 그럴수록 많은 사람들은 번아웃, 즉 스트레스로, 어, 되고요. 그게 단점이고, 장점은 시간과 공간과의 제약을 초월한다. 오늘 만약 이것이 유튜브로 실시간 되었다면 제가, 어, 방-, 발표하는 이 논문을 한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실시간 유튜브가 아니기 때문에 예, 그렇지 않죠. 그래서 장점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편리하게 빠르게 할 수 있다. 그럼 단점은 아까 속도의 차, 가치관의 차, 문화의 차, 어, 그래서 스트레스가 증가되고 또 다른 이제 디지털 기기에 중독돼서 뭐 우울증을 앓는다든지 대화가 단절된다든지, 특히 요즘 십 대, 이십 대는 상대방하고 눈을 맞추면서 대화를 잘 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카톡은 억수로 잘해요. 그런 사회로 이제 과학기술이 바뀌면서 인간의 그 라이프 스타일과 심리적인 특징이 모두 바뀌게 됐다는 거예요. 이 바뀐 사회에 종교, 불교가 거듭나지 않으면은 불교는, 불교는 구닥다리, 구시대의 종교로 머물 수밖에 없다. 그래서 제가 아마 이 주제를 여기서 와서 발표한 겁니다. 자, 과거에 이제 전통산업은 자본, 노동, 인프라가 중심이었다면은 디지털 산업은 상상, 창의력이 중심이겠죠. 자, 이천칠 년에 스마트폰이 나오고 난 다음에 산업의 형태가 완전히 바뀝니다. 그전에는 주로 이제 기계, 전기, 에너지 산업이, 이제는 뭡니까? 거의 다가 소프트한 산업이 이 세상을 앞달리고 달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에. 자, 그 중에 이제 파이브지가 나왔는데요. 일반 사람의 반응보다가 파이브지 열 배 빠릅니다. 그러면 자율주행 차량이 이제 가능하게 됐어요. 이것도 전부 디지털 기술 때문입니다. 자, 그 디지털 기술이 이제 어떻게 빨라, 더 빨라지는 거예요. 지수함수적으로 빨라지는 이천사십오 년이 되면은 인공지능이 인간의 전체적인 지능을 초월한다. 그럼 이제 우리는 곧 로봇과 함께 사는 사회가 될 겁니다. 자, 그런데 그 와중에 코로나가 왔어요. 그 코로나가 와서 이 디지털화, 사 차 산업의 개화가 십 년, 이십 년 걸릴 거를 우리는 이 년, 삼 년 만에 단축해서 다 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불행이지만은 과학기술로 봐서는 코로나가 디지털 산업 사회에 십 년, 이십 년 걸릴 거를 일, 이 년으로 앞당겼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현 정부에서도 디지털 뉴딜을 발표하고 있고요. 자, 디지털이 가장 큰 사회의 주류로 이렇게 등장해서 빅데이터 해석을 보면은 가장 큰 분포가 디지털입니다.
자, 시간은 변화되고 그러면은 가치관은 끊임없이 빠르게 변화를 돼야 합니다. 시간이 가는 것만큼의 그 변화에 쫓아가지 못하면은 이제 세상과 유리되겠죠. 자, 요걸 제가 한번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산업혁명을 시간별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우리가 지금 제가 이제 나이가 육십한 살인데 경험해봤던 건 요 세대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일 세기는 디지털 세계를 가고 있어요. 요거를 보면은 불교의 현주소가 어디 와 있다는 겁니다. 과거에 농업 중심, 농촌 중심, 산업화 권위주의, 가족 중심에서 제조업과 도시와 민주화 시대, 개인주의를 거쳐서 지금은 지능화, 디지털 세상, 선진화, 초개인주의로 가 있습니다. 불교가 어디 와 있습니까? 제가 고등학교 불교 학생회 출신인데요. 많은 사찰의 문형, 문화와 또 불자와 스님들을 하고 만남을 해보면은 아직도 많은 사고가 여기 있어요. 농촌, 농촌 중심, 권위주의 중심, 가족 중심. 이제 불, 불교는 여기에 와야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세대별로 이제 한번 구분을 해봤습니다. 베이비 부머 세대, 이 차 세계대전 이후 세대죠. 가장 많은 인구가 있습니다. X세대. 그 다음에 Y세대는 밀레니얼, 이천 년을 앞둔, 이십일 세기를 앞둔 세대입니다. 이건 요즘 J세대. 자, 이 베이비 부머 세대와 와이지 세대 간의 사고가 억수로 차이가 납니다. 특히 이 와이지 세대는 디지털 원주민이라 할 만큼 지금 현재 삼십 대, 사십 대 초반의 사람들까지는 주로, 어, 음식 주문할 때 전화하지 않고 전부 문자로 다 합니다. 근데 제가 음식 주문할 때는 저는 식당에 전화를 합니다. 제가 육십한 살 베이비 부머 세대입니다. 자, 이 두 개의 간극이 너무 큰데 지금 현재 한국 불교는 전부 이 세대에 맞추어 있습니다. 지금 여기에 우리 한국 불자 교수대회에 참석하신 분 거의 육십 대가 주축이지요. 아마 이 삼십 대, 사십 대, Y세대는 이 방에 한 분도 없을 겁니다. 뭐 한두 분 지금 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근데 이 세대와 이 세대의 가치관이나 디지털을 사용하는 속도의 차는 엄청납니다. 자, 그래서 현재 지금 삼십 대, 사십 대 초반까지 그리고 잘 나가는 기업은 디지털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를 모두 하고 있습니다. 그럼 디지털 대변화는 아날로그로 했던 것을 전부 디지털로 모든 업무를 처리하고 지능화되어 있습니다. 이미 누가 사찰에 올 것까지도 예측이 돼야 합니다. 이게 digital transformation이 완전한 된 사회입니다. 그 다음에 플랫폼 사회, 많은 사람들이 만나서 한국 사람 모이기를 억수로 좋아합니다. 그래서 모여서 사랑방에서 또 카페에서 모여서 이야기하는데 지금의 젊은이는 전부 플랫폼에서 만납니다. 그리고 그 콘텐츠를 이용해서, 어, 모하던 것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디지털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가 있는데요. 한국의 많은 사찰들이 아직도 문서로 모든 걸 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세상은 여기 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디지털 시대는 언제나 어디서나 누가 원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시대를 이야기합니다. 자, 이걸 못 쫓아가면 우리가 디맹 시대에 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두 개의 그 화면에 보면은 돈이 있는데요. 디지털 transformation을 이룬 디지털 선진 조직, 선진 기관은 이렇게 경제적으로 발전한 효율이고요. 앞으로 디지털을 못 따라가는 세대, 못 따라가는 조직은 이 스트레스로 가득 차 있는 극명한 어, 상태를 보입니다. 그래서 사 차 산업이 이십일 세기 초기에 개화했는데 아마 한 이십 년이 걸리지 않겠나 했는 것을 우리는 지금 비대면 활동이나 인공지능이나 모든 면이 이 년 만에 코로나 덕분에 이십 년 이룰 거를 이 년 만에 지금 현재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불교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과거 하드 파워보다는 이제는 소프트 파워가 더 중요한 시대입니다. 디지털이 답입니다. 지금처럼 건물 짓는 불사보다는 디지털 불사를 하고 디지털 전문 인력을 양산해야 합니다. 그래서 제가 제안하기를 종단에서 불교 디지털 재단을 설립해야 된다. 그래서 모든 이 디지털을 쫓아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종단에서 하지 않으면은 어, 아까 조현춘 교수님 말씀처럼 우리 불자 교수가 먼저 시작합니다. 왜 해야 되느냐? 안 하면은 도태되니까. 그게 자연의 법칙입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 할 거냐? 물론 이제 불교를 책임지고 있는 종단이나 스님들이나 뭐 그런 쪽에서 먼저 해주면 좋지요. 먼저 안 하면은 우리 불자나 교사나 전문 인력을 할 수 있습니다. 왜? 그래도 어, 가장 컴퓨터를 잘 사용하는 세대입니다. 뭐 어떻게? 정부에서 디지털 뉴딜 사업을 하면서 많은 프로그램 사업을 합니다. 그거를 불자 교수에서 받아서 이제 하면 되겠죠. 자, 그리고 모든 만남을 플랫폼에서 합니다. 그럼 플랫폼의 선두기업과 그렇지 못한 조직은 경제적으로 효율적으로 억수로 차이가 납니다. 이게 이제 세상 일 등 플랫폼인데요. 일 등 플랫폼에서 이제는 자, 이 사진을 한번 보면은 우리가 자산을 많이 갖고 있다는 케이비금융, 신한지주, 하나은행, 우리은행 다 합해도 네이버 어, 플랫폼 기업 하나를 못 따라갑니다. 자, 이거는 어, 우리가 말하는 비티에스, 젊은이들이 좋아하는 비티에스가 코로나 시대 언택트지만은 미디어를 사용해서 언택트 공연으로 전 세계 칠십오만이 동시에 시청을 하거든요. 디지털 플랫폼 하나만 이용하면은 거기에 수익이 이백육십억, 칠십오만이 동시대에 공연을 들었습니다. 이렇게 독자 플랫폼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불교와 가까운 것도 캄, 명상하는 겁니다. 명상이고요. 그 다음에 상담. 이렇게라도 불교가 쫓아가야 된다. 그래서, 어, 예, 그리고 새로운 플랫폼, 삼 차원의 플랫폼, 메, 메타버스인데요.
십오, 십오 분 지났습니다.
이 메타버스는 더 강력한 플랫폼입니다. 이걸 따라가야 하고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삼 차원에서 이제 사 차를 모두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메타버스 시대입니다. 자, 불교가 어렵다. 그런데 기존에 우리가 그 전형을 깬 게 있습니다. 이날치배인데 범 내려온다. 전통 판소리지만은 새롭게 창업하고 융합해서 전 세계적으로 엄청난 반향을 일으킨 것. 불교도 할 수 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대구 불교방송국에서 어, 유튜브 챌린지를 한번 했습니다. 한 달 전에요. 거기에 대상을 받은 학생이 있습니다. 그것만 보고 이제 마치겠습니다. 자, 우리가, 제가 그 심사위원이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대상을 어른이 탈 줄 알았는데 이 아이가 탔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중계사 유아법회에 다니는 여섯 살 성미입니다. 반갑습니다.
해보세요.
마하반야가 뭐예요?
그래서 마하는 크다, 넓다라는 뜻이 있고요. 반야는 지혜, 슬기라는 뜻이 있어요.
선생님 고맙습니다.
그래, 물어봐줘서 고마워요.
아재아재 바라지가 뭐예요?
아재 아재 바라재는 가세 가세 어서 가세. 저 표현하는 행복한 모습을 빨리 가세.
화엄경 선제 동자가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 온갖 것을 비추어 보고 온갖 고통에서 건너느니라.
자, 이 아이가 아, 콘텐츠, 디지털 콘텐츠에서 대상을 받았습니다.
사이자여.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삼법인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등이라는데요. 세상 변화에 따라서 불교도 이제는 섭수해서 바뀌어야 합니다. 그래서, 어, 모든 기관에 에, 불교적인 콘텐츠로, 불교적인 디지털로, 어, 한다면은 세상의 가장 큰 트렌드 하나가 사 차 산업 디지털인데 디지털 시대에 불교 중흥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예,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디지털 시대의 한국불교의 중흥 방안에, 방안 연구에 대해서 그 장호경 교수님께서 이 차 산업에 대해서 불교가 어떻게 대처하고, 어, 따라가야 하느냐에 대해서, 어, 연구하고 발표해 주셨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박, 동국대 박재철 교수님께서 한 오 분 정도 우리가 토론을 임해 주시겠습니다.
어, <clears throat> 우선 장호경 교수님 논문을 읽게 돼서 그 인연에 감사드립니다. 어, 장호경 교수님이 시간에 이렇게 그 없어서 다 발표를 하지 못하셨는데, 그 네트워크화된 디지털 시대가 형성된 지금 어, 이러한 시대에 맞는 불교 중흥 방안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안을 제시하셨고, 그 중에서도 어, digital transformation에 관해서 많이 언급을 하셨습니다.
디지털 transformation을 통해서 여러 가지 불교 경전 기반의 교육을 하고 또 종무 행정까지 그 디지털 그 transformation에서 어, 서비스하는 이러한 좋은 어, 불교 중흥 방안에 관해서 논문을 쓰셨습니다. 아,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시간이 오 분밖에 할애를 되지 않아서 중간에 얘기하다 끊칠 염려 때문에 먼저 우리, 어, 장호경 교수님에게 질문을 하나 먼저 던지고 나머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논문에서 여러 가지 불교 중흥 방안을 밝혔습니다. 그 방안 중 오늘날 종교 생태계의 현실 인식을 기반으로 불교 중흥을 위한 가장 핵심적인 방안은 무엇인지요? 이것은 우리 장호경 교수님이 시간에 쫓겨서 핵심을 말씀 못했을까 해서, 어, 주제를 한 번 더 말씀해 달라는 그런 취지입니다. 네, 그러면 이걸 말씀을 드리고 잠깐 시간 남은 시간을 제가 할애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어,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미국 펜실바니아 대학에서 에니악이라는 컴퓨터 시스템을 만든 것을 시발로 해서 미국 중심으로 어, 거대한 아이티 산업 사이클이 형성되었고, 그러한 산업 사이클을 통해서 디지털 혁명과 같은 그런 큰 오늘날의 디지털 문화를 형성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어, 사이클을 잘 편성한 나라가 아시아에서는 우리나라, 일본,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그리고 중남미에서는 코스타리카, 코스타리카 그런 나라가 많이 이렇게 아이티에 편성을 해서 개인적이나 기업체가 부를 많이 이렇게 그 창출해 냈습니다. 근데 이 장호경 교수님 논문을 읽어보면 그러한 부의 축적이 우리 인간의 행복의 정진한 그런 면도 있지만 어, 스트레스와 괴로움의 원인이 되었다. 그래서 그러한, 어, 일반인들의 그 부의 그 풍부함에서 오는 그런 스트레스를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 불교의 명상과, 어, 내리놓음을 이렇게 하나의 큰 해결책으로 제시하셨고, 특히 또 그러한 부의 축적 과정에서 야기되는 일반 사회의 여러 가지 갈등을 불교의, 에, 표, 불교 사상이라고 표현을 하셨지만 저는 동체 대비 사상이 아닌가라고 이렇게 파악을 합니다. 어, 그러한 동체 대비 사상을 통해서 이러한 사회에 야기된, 어, 여러 가지 갈등을 해소하고, 특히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어, 이 <clears throat> 디지털 transformation, 저는 이것을 네트워크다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디-, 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그, 거기에서 사이버 불교 문화를 구축하고, 그러한 네트워크를 통해서 우리 불교의 불교들이 어떤 새로운 방안을 모색해내고, 어, 신앙 공동체를 만들고, 어, 종교 서비스까지 이렇게 가능한 이런 서비스 시스템을 만들어낸다면 오늘날 시대에 맞는 좋은 불교 중흥의 방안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저는 시간이 여기까지 대답을 하겠습니다.
예, 시간 맞춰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장호경 그 교수님, 그 질문에 대해서 잠깐 멘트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어, 첫 번째 이제 우리 불교나 종단이 해야 할 일은 저 위에 삼법인이 있습니다. 제행무상, 제법무아, 열반적정. 항상 시간과 그 대상에 따라서 모든 것이 바뀌어간다. 그럼 이제 문화가 과거에 이제 아날로그 문화입니다. 모든 걸 만나서 한다면은 요즘 젊은이들은 대부분 사이버 공간에서 많은 시간을 보냅니다. 그럼 그들을 구제하려고 그러면 사이버 공간에서 불교를 많이 포교하고 알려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은 기존에 이제 그 육십 대, 우리 말하는 베이비 부머 세대와 삼, 사십 대의 그 간극이 불교가 연속적으로 전달되지 않는다. 그 사이버에 가서 불교를 포교하는, 그래야만 젊은이들을 불교로 어, 이끌 수 있다. 그걸 말씀드립니다.